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제가 우리 장로님하고 저하고 목사님하고 이야기 들었는데 이제 주마다 다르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텍사스는 그러니까 이게 절대적이는 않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 그 목사님이 사신 곳 두 그러니까 LA하고 텍사스를 이야기하는데 텍사스는 이렇게 Merry Christmas 하면 그 상대방이 뭐라고 하냐면 Merry Christmas예요. 네, LA 같은 경우는 이것도 데이터를 조사한 건 아니니까 또 막 반격하시면 곤란해요. 거기는 50% 정도가 어떻게 하냐면 Merry Christmas 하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Happy Holiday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인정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웠는지. 제가 오늘 왜 이야기를 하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구원하시려고. 근데 누구를 위해서요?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오셨을까요? 근데 사람들은 모르는 거예요. 나를 위해 오셨다는 것. 나를 위해 왜 오셨을까요? 예수님 없이도 잘 먹고 잘 사는데요. 예수님 없이도 행복하다고 하는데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내가 온 곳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리니. 근데 세상은 뭐를 말하냐? 도둑질하고 멸망시키고 우리를 망가뜨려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무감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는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죄에 대하여 살았고 하나님께 대하여 죽었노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건 뭐냐? 죄에 대해서 살아있는 거예요. 세상에 살아있는 거예요. 죄에 살아있으니까 뭐예요? 한 대 맞으면 또 한 대 때려야 돼요. 왜냐하면 죄에 살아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께 살아있으면요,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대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나님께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살아있지 못한 인생들은 약육강식이에요. 전쟁터인 거예요. 내가 저 사람 안 죽이면 안 되는 거예요. 공부하는 학생들도 마찬가지. 내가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돈 많이 벌어야 되고, 내가 공부 잘해야 되고, 내가 생존해서 이겨야 된다고 해요. 이게 뭐야? 경쟁 시대고 이게 죄에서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살아있으면 무엇이 달라지냐? 가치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학생들이 뭐라고 말하냐? 하나님을 만난 그리스도인 청소년들이 뭐라 말하는지 아세요? 공부에 따라합니다. 공부해서 남 주자. 진짜 한국에 있는 많은 큰 교회 청년들이요, 시골 가서 거기 가서 막 방과 후 학교를 하는 거예요. 무료로 영어도 가르치고 수학도 가르치고 지금도 그래요. 왜 그럴까요? 정말 내가 공부해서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가 이거라며 무료로 과외해주고 무료로 세워주고 하는 거예요. 미국에도 마찬가지 아이비리그 나온 애들이 모여가지고 SAT를 무료로 가르쳐줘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 살아있으니까. 근데 하나님께 살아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돈 벌어서 우리 잘 먹고 잘 살자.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뭐냐? 저 따라합니다. 돈 벌어서 남 주자. 야, 이러니까 또 뭐 왜 이럽니까? 아니, 진짜 섬길 때 행복한 거예요. 정말 선물은요, 받을 때도 좋지만 줄 때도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왜 가요? 우리가 하나님께 살아있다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살아있지 못하기에 죄에 살아있는 우리의 인생들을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무슨 문제를 해결하셨느냐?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속량하시고잖아요. 속량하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속량하신 줄 믿습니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하나도 없어요. 주님께 살아있을 수 있는 능력이 하나도 없어요. 왜요? 죄가 우리를 덮었으니까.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덮어야 되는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한 죄덩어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의 뿔이 되시고 다윗의 집에 일으켜셨으니 그것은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로 인하여 큰 영광을 받겠다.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내가 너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한 1서 4장 4절에 내가 뭐라고, 우리가 뭐라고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십니까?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소망 주십니다. 주님이 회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크시니, 세상보다 더 크시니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은 그러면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연약합니다. 우리가 부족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강하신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강한 힘을 주시지 않아요. 우리에게 그냥 막 능력을 주시지 않아요. 주님은 뭐라고 하냐면 그 능력이 내게 있으니까 너는 나만 바라보러 가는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믿음은 주님을 바라보는 거다. 그러니까 시선 싸움인 거예요. 시선 싸움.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에 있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시선이 다른 사람에게 있고 비교하게 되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사람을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 목사님이 저 큰 교회를 하는데 우리는 왜 교회가 그런 게 아니에요. 내게는 왜 물질이 적을까? 아니에요. 교회가 생태계가 있어요. 메가 교회가 있어야 되고요. 큰 교회가 있어야 되고 중형 교회가 있어야 되고 개척 교회가 있어야 되고 작은 교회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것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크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붙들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구원하시는 예수님은 지금도 현존하시고 지금도 전지전능하시는데 어떤 분에게, 어떤 사람에게 역사하시느냐? 그거 뭐냐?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을 찾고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께 영화롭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금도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운동 어떤 겨울 스포츠를 좋아하십니까? 겨울 스포츠를 생각하니까 저는 피겨스케이팅 김연아 선수를 생각합니다. 참, 그러니까 피겨스케이팅 너무 참, 그러니까 한 몇 분도 안 하잖아요. 근데 그 공중으로 다리를 막 뻗어서 3단을 하는데 거기서 넘어져 버리면 점수가 없어지고, 그런데 막 거기에서 그 인터뷰를 했어요. 김연아 선수와 여러분 또 경쟁자인 일본 아사다마와 이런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런데 모든 두 선수가 동일하게 세계 최강인데 이 선수들이 두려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늘 두려운 거예요. 왜요? 그렇게 연습을 많이 했는데도 착지하는 그 순간 넘어져 버리고 점수가 깨지고, 그러니까 그 두려움 가운데 늘 긴장하며 가는데 아사다마오는 늘 뭐라고 하냐면 나는 반드시 김연아를 이겨야 되겠다는 거예요. 경쟁자니까. 그런데 김연아 선수는 뭐냐 하면 내 경쟁자는 아사다마오가 아니라 나는 왜 여기에서 우승을 해야 되냐라고 말하는데, 김연아 선수가 이러면 나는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사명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우리 이 대한민국의, 이 작은 대한민국의 피겨스케이팅을 일으켜야 될 사명감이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놀랐어요. 경쟁자가 누구입니까? 나는 내 경쟁자가 아무도 없다. 나는 내가 이 사명감 때문에 피겨스케이팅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왜 교회를 섬깁니까? 오늘 우리가 왜 예배합니까? 오늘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까? 우리에게 주신 뭐요? 사명감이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사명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명, 십자가의 사명, 부활의 사명, 재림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부름의 상을 쫓아갔노라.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나보다 더 크신 그분이 나에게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더 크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사명의 경주를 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자를 지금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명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사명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나는 하나님이 여기에 부르셨다, 여기에 우리를 부르셨다는 이 사명 붙들고 뭐가 크고 높고가 아니라, 여러분, 목회만 성직일까요? 아니요. 여러분, 주방에서 일하면 그거 성직 아닌가요? 직장에서 일하는 거는 성직 아닌가요? 여러분의 삶에서 모든 일이 성직입니다. 어떤 분은 안내를 한다고, 어떤 분은 주차를 하고, 어떤 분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음식을 준비하고, 찬양을 하고, 성가대만 성직인가요? 목사님만 설교하니까 성직인가요? 찬양하는 우리 장로님만 성직이 아니에요. 각자에게 부르신 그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교회도 각자의 달란트대로 쓰임받는 그 사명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전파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명 때문에 그 한 어린 소녀가, 그 김연아가요, 광고 모델이에요. 그 파워가 얼마나 세는지, 그 김연아의 말 한마디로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지, 그 어린 소녀가 지금은 결혼했지만 그 애가 뭐냐면 나는 대한민국의 사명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영광장로교의 사명은 여러분께 있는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기도하고, 여러분이 교회를 세우고, 여러분이 일리노이주를 세우고, 여러분이 이 시카고를 세워야 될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사명 붙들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교회의 직분 맡은 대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곳이 여러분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역입니다. 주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각자에게 받은 달란트대로 믿음의 경주를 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려하고 멋진 걸 원하는데 화려하고 멋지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정말 이번에 KBS 연예대상 받은 이찬원 씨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상을 받았는데 제가 그냥 그 부분만 딱 읽었어요. 제가 이 상을 받는 건 많은 스태프들이 준비해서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와, 그 글을 읽는데 이 생방송으로도 못 받고 막 감동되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목회하고요, 설교하는 건요, 준비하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미리 와서 히터도 틀고 청소도 하고 준비하고, 여러분 우리 모두가요, 그 맡은 바 자리에서 누구를 보느냐? 주님을 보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경주를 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누구 안 바라봅니다. 믿음은 시선 싸움입니다. 내가 하나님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누가 뭘 많이 했다 적게 했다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에 경주하기 위해서 주님께 시선 집중하겠습니다는 마음으로, 결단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에 우리 주여 한번 해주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